안녕하세요. 십삼 일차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세로셈 계산을 하는데요. 자, 우리 친구들 오늘은 몫을 어디까지 구할 거냐면 자연수 부분까지만 구할 겁니다. 아, 친구들 꼭 기억하세요. 왜냐하면 계산을 하다가 우리 친구들이 간혹 가다가 막 끝까지 계산하는 친구들이 있는데요. 우리는 오늘 자연수 부분까지만 계산할 거라는 것. 자, 우리 육십이 점 팔 나누기 팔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이제 나눗셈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한 자리씩 비교한다는 거 알 텐데요. 육 안에 팔이 들어가지 않아서 그 위에 몫을 쓰지 않아요. 자, 육십이 안에 팔이 몇 번 들어갑니까? 네, 육십이 안에는 팔이요. 팔, 칠에 오십육 하셔서 자, 요렇게 들어갑니다. 자, 우리 육십이에서 자, 오십육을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 나올까요? 네, 육이 나옵니다, 친구들. 그렇죠? 자, 그리고 나서요. 더 계산을 해야 할까요? 말아야 할까요? 말아야 합니다. 여기서 스탑 하셔야 돼요. 왜요? 그래요. 우리 자연수 부분까지만 구하기로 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여기까지 구하고 스탑 하셔야 돼요. 아, 왜요? 육십이 점 팔에서 자연수는요, 육십이까지가 자연수이기 때문이에요. 어, 선생님 그럼 벌써 나눗셈 끝났네요. 아니요. 여기까지 하시면 우리는 틀렸다라고 밖에 얘기할 수 없습니다. 자, 어디를 처리를 잘 해주셔야 하냐? 뒤에 있는 걸 잘 해결해 주셔야 돼요. 자, 한번 보세요. 우리 육 안에는 팔이 들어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사실은 보통 계산을 했다면 뒤에 있는 팔이 여기 예쁘게 내려오셔야 해요. 그죠, 친구들? 그리고 끝이네요 라고 얘기하면 참 좋겠어요. 그런데 친구들, 우리 보통 나눗셈을 할 때요, 여기 있는 나머지가 반드시 나누는 수보다 어때야 되죠? 작아야만 했습니다. 기억나시죠? 근데 여기 있는 수가 육십팔이고요. 여기 나누는 수는 팔이에요. 네, 나머지가 너무너무 큽니다. 그 이야기는요. 자, 우리 육십이 점 팔에서요, 팔이라는 수를요, 일곱 번만큼 덜어낸 거예요. 그럼 친구들, 자, 육십이 점 팔에서 나는, 자, 팔, 일, 팔을 일곱 번만큼 덜어냈다는 거. 그래서 아까 얼마 뺐어요, 우리 친구들? 오십육이라는 수를 뺀 거죠. 빼니까 얼마가 나와요? 자, 우리 친구들 아마 소수의 뺄셈을 할 수 있을 거예요. 육 점 팔이 나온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겁니다. 이렇게 쓰면 아는데, 요로 잠깐 옮겨볼게요, 친구들. 그러면 육십이 점 팔에서 자, 팔만큼 일곱 번 덜어냈기 때문에 여기가 육십팔이 아니라 여기 있는 소수점이 아래로 내려와서 육 점 팔이 된다는 걸 우리 친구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친구들, 그러면 와, 선생님 이거 정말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. 맞아요. 우리 친구들 조심하셔야 돼요. 우리가 나눗셈을 할 때 가장 많이 해보는 것, 그래요. 검산식을 한번 써볼 텐데요. 우리 나누는 수하고 몫을 한번 곱해보고요. 거기에 얼마만큼? 나머지만큼 더해서 누가 나와야 할까요? 맞아요. 육십이 점 팔 하셔서 나뉠 수까지 나오는지 우리 친구들이 확인하실 수 있으셔야겠어요. 자, 몫의 자연수 부분까지 구하고 우리 마지막 나머지 구하기까지 지금 한번 연습을 해보았는데요.
한번 정리합니다. 자, 육십이 점 팔 나누기 팔을 하시면요. 자, 몇 번만큼 덜어내고요. 네, 일곱 번만큼 덜어내고요. 일곱 번의 몫이 되고요. 나머지가 얼마가 된다는 거, 네, 육 점 팔이 바로 나머지가 된다는 걸 우린 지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친구들, 다른 소수의 나눗셈보다도 이렇게 자연수 부분을 구해서 나머지까지 확인하는 과정은 사실 소수의 나눗셈에서 굉장히 우리 친구들이 꼼꼼하게 계산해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. 반드시 어디까지요? 자연수 부분까지 계산하시고, 자, 나머지를 쓸 때 그 소수점이 그대로 내려와서 찍힌다는 것까지 우리 친구들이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, 검산식까지 해서 와, 진짜 내가 계산한 남일수가 얼마라고 나왔구나까지 확인해 주신다면 완전 퍼펙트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우리 아래쪽에 있는 문제들, 자, 자연수 부분까지 구하고 나머지까지 확실하게 구해서 다음 시간 계속해서 만나도록 할게요. 여러분, 안녕!